며칠 전부터 거짓말처럼 날씨가 선선해졌습니다. 그렇게 무덥던 여름이 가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찾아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봄을 가리켜서 여성의 계절, 여자의 계절이라고 한다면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남자를 가을의 남자, 이런 의미에서 추남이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못생겨서 추남이 아니고 <laughs> 가을 추자를 써서 가을의 남자다 해서 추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남신도 주일입니다. 이 남신도 주일에 우리 교단을 있게 한 두 거목이 있습니다. 한 분은 장공 김재준 목사님이시고 또 한 분은 만우 송창근 목사님이십니다. 그 중에 만우 송창근 목사님은 사실상 장공 김재준을 있게 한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일찍이 일제시대 아닙니까? 그 시대에 일본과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하셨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서울의 남대문교회, 또 서울 성남교회, 또 평양에 있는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산정현 교회를 담임하셨습니다. 만약 이런 만우 송창근 목사님께서 육이오 때 납북되어 순교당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우리 장로교는 오늘날처럼 그렇게 갈기갈기 찢겨 분열되어진 모습으로 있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우리 기독교 역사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만우 송창근 목사님은 참 존경받던 그런 우리 교단의 어르신이었습니다. 이런 분이 한 번은 설교를 하셨는데 그 설교의 제목이 바로 제가 오늘 남신도 주일에 정한 이 설교의 제목입니다. 벽도 밀면 문이 된다 라는 그런 설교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액자는 국경선, 철원에 있는 국경선 평화학교에 걸려있는 액자입니다. 그리고 그 액자 밑에 만우 송창근 목사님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벽도 밀면 문이 된다. 저는 이 말이 정말 우리 오늘 남신도 주일을 지키는 우리 모든 남신도들도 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설교의 제목을 그렇게 잡아봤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나와진 영화인데요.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보았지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갑자기 자연재앙으로 인해서, 생태계의 파괴로 인해서 빙하기에 접어들게 되어지면서 그 기차 안에 들어가는 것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그 영화가 담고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이런 유명한 대사가 나옵니다. 이게 너무 오랫동안 닫혀 있어서 벽인 줄 아는데 사실 문이다. 이런 대사가 거기에 나옵니다. 이게 너무 오랫동안 닫혀 있어서 벽인 줄 아는데 사실 문이다. 벽도 밀면 문이 된다고 하는 말과 같이 우리를 둘러싼 것들을 우리가 벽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벽이지만 사실은 벽이 아니고 그것이 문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얼마든지 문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모든 문제들이 그렇습니다. 남신도들, 특별히 남신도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남신도들에게 내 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가령 직장에서 맡은 일이나 혹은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아버지로서 맡겨진 일, 혹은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 이런 것들이 때로는 벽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은 벽이 아니고 문이다. 이것이 사실은 벽이 아니고 돌파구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돌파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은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야기입니다. 철옹성으로 여겨지던 여리고성은 예루살렘에서 동북쪽으로 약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그곳은 정상적인 군사작전으로는 정복하기가 대단히 힘든 요새였습니다. 지금은 요르단 서안의 팔레스틴 거주 지역 안에 있습니다. 여리고는 팔천여 년 전에 지금의 도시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이루어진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시 여리고성은 가파른 경사지에 위치한 천연적인 요새였습니다. 성벽은 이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망루에 서면 수 킬로미터까지 다 눈앞에 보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은 감히 어느 사람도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최고의 요새 중에 한 곳이 바로 여리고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바로 그런 여리고를 점령하지 않고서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록 요단강을 건너갔다고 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요단강을 건넜어도 그 거대한 여리고를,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만 바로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여리고가 없는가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점령해야만 하는 그 여리고성, 그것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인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남자들, 남신도들 지나친 이기심과 욕망이 우리에게는 여리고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리고는 세속적인 욕망이 여리고일 수 있어요.
또 오늘날 여리고는 기독교를 가장한 유사 기독교 세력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여리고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유사 기독교가, 기독교를 가장한 그런 유사 기독교가 얼마나 우리 사회를 더럽히고 오늘 우리 사회에 어지럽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까? 이런 여리고를 점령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이런 여리고가 내 앞에는 없는가? 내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가나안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극복해야 할 여리고성은 무엇인가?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우리 안에 있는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다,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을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했기 때문에 바로 가나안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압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여호수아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빠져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광야길에서, 애굽에서 빠져나왔던 일 세대들은 다 광야길에서 죽었어요. 왜 죽었는가 보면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결국 그들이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애굽에서 빠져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세례를, 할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건너간 이제 제이 세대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들에게 여리고성을 점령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부싯돌을 가지고 모든 할례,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할례산에서 할례를 행하라고 그랬는데 여기 할례산은 아마 어, 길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것은 한마디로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세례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너희는 이방 사람과는 다른 존재라고 하는 것을 몸에 표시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할례를 행함으로 백성들을 성결케 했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행을 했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군대 장관 앞에서 엎드려 경배를 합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마치 모세가 호렙산에서 이제 양무리를 칠 때, 이드로의 양무리를 칠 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도 그런 똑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의 발에서 신을 벗었습니다. 신을 벗는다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자신의 모든 지휘권을 내려놓아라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친히 저들을 다스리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해 드리는 그런 행위가 바로 신을 벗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셔요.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할례를 행하고 이제 자신의 통치권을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셔요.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이 저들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저들은 이제 여리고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말씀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승리를 가져오는 최고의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을 정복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앞에서 저는 벽도 밀면 뭐가 된다고 그랬죠? 문이 된다고 했어요. 아무리 철옹성 같은 여리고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여리고 성이 무너지고 그곳이 저들이 들어가는 관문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농촌의 남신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여러분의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여리고 그 정말 거대한 벽을, 거대한 장벽을 뚫고 오히려 그것이 돌파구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안에 있는 여리고를 무너뜨리려면 무엇보다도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제시한 여리고성의 공격 작전은 어떻게 보면 상식을 뛰어넘는 방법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하나님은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떤 최첨단 무기를 준비하라거나 특별한 군대를 조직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이런 군사적인 방법이 아닌, 아니 이런 군사적인 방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저들은 그야말로 각 지파별로 이제 대열을 정해서 양각나팔만 준비하고 언약궤를 앞세우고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일곱 바퀴를 돌면서 이제 양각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생각해 보면 황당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명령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그런다고 해서 그 거대한 여리고성이, 그 어마무시한 여리고성이 뭐 나팔 분다고 해서 저들이 일시에 소리친다고 해서 그 성이 무너지겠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상식적인 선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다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장으로 불려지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벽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종이요 믿음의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상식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에요. 저들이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가나안 적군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될 때가 많이 있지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어요. 무릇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믿음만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됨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에서 그런 찬송을 종종 부르지 않습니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그러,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남신도들이 이 험한 세상을, 이 정말 복잡한 세상을 어떻게 뚫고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어요? 믿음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안에 있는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은 침묵으로 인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군의 목전에서 매일 성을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한 삼, 사일 정도 성을 돌면 뭔가 조짐이 나타나야지요. 그런데 아무런 조짐이 나타나지 않아요. 여섯째 날이 되었는데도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도는 순간까지도 여리고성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왜 그랬을까? 그런 질문을 해봐요. 여기에 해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까지는 침묵이 필요한 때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벽을 돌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해주었어요. 그것은 칠 일 동안 성벽을 돌면서 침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왜 하나님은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매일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라고 하셨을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끄떡하면 원망과 불평을 일삼았던 사람들입니다. 일 세대 믿음의 조상들이 왜 광야에서 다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죽었습니까? 저들이 광야길에서 원망하고 불평을 끊임없이 늘어놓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리고성을 도는데 입을 벌려 말하라고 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무슨 작전이 이 모양이냐? 여호수아는 겁쟁이가 아니냐? 우리를 뺑뺑이 돌리다가 죽게 만들려고 이러는 것 아니냐? 아마 별별 말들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이 하늘을 찔렀을지도 모릅니다. 또 부정적인 생각은 엄청난 전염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 순식간에 이스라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때로는 백마디의 말보다는 한 번의 침묵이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침묵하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말을 하지 말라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침묵하라는 것은 더더욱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침묵하는 자는 하나님의 승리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저들이 마지막 날 여섯 바퀴만 돌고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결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장면을 보지 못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성은 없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하기에 앞서 진입해야 할 벽으로 거대한 벽처럼 느껴지는 여리고가 우리에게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으로 진입하는 유일한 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여리고성 앞에서 불평이나 원망을 쏟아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침묵하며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분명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런 날을 소망하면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남신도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